안녕하십니까. 오늘 108자재어 소참법문으로 한 달락 읽어보겠습니다. 현재 소유하고 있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다. 아무리 소유하고 있는 것이 많아도 만족할 수 없는 자는 가난한 사람이다. 108자재 1년 번호 83번입니다. 현재 소유하고 있는 것이 제일 소중한 것이다. 그렇죠. 우리는 뭐 물질이든 사람이든 그리고 지식이든 지혜든 자비든 현재 소유하고 있는 것 사실 잘 생각해 보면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넉넉합니다. 아주 풍족합니다. 그리고 눈을 돌려서 좀 더 큰 마음으로 살펴보면은 어떻습니까? 저 아침에 떠오르는 그 태양, 태양의 그 생명 에너지, 그 생각하면 뭐 그보다 더 값지고 소중한 게 없죠. 모든 생명의 근원이 태양입니다. 그리고 저 푸른 하늘, 그리고 흰 구름, 맑은 바람, 가만히 있어도 춘하추동 사계절이 참 쉴 새 없이 변화하면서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해주는 그러한 것들, 그게 전부 우리 것 아닙니까? 여러분들 것입니다. 저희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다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뭐 그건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무슨 뭐 달리 품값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그대로 내가 그러한 것을 그 느낄 수 있는 마음의 준비만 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그 전부 너무너무 소중하고 넉넉하고 풍족한 것입니다. 그런데 뭐 아무리 소유하고 있는 것이 많아도 만족할 수 없는 자는 그 사람이 가난한 사람이다 그렇습니다. 사찰에도 보면요, 절을 뭐 몇 개씩 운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절도 작은 절이 아니고 뭐 그 건물도 많고 신도들 그 출입하는 사람들도 몇천 명 뭐 이렇게 넘는 그러한 그 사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몇 개씩 소유하고도 부족함을 느끼고 만족할 줄 몰라서 또 다른 절, 또 새로운 절, 또 다른 자기가 그 능력이 미치지 못한 곳까지도 늘 생각하고 거기에 또 이제 절을 하나 운영해 봤으면 하는 그런 그 이야기들을 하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글쎄요, 부처님 법을 널리 펴기 위해서 여러 곳에다 절을 많이 건축하고 신도들을 많이 관리하는 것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런 전법의 원력에 의한 것이라면은 참 바람직하죠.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단순한 자기 어떤 그 욕심을 좀 더 늘리기 위한 그런 일이라면은 좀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현재 소유하고 있는 것이 제일 소중한 것이다. 아무리 소유하고 있는 것이 많아도 만족할 수 없는 자는 가난한 사람이다. 물질이든 사람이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자기가 살고 있는 환경 조건이든 아니면 건강이든 모든 것이 다 포함됩니다. 깊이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 84번 억제를 통하여 정서를 제어하지 말고 관상, 염불과 기도로 정서를 풀어라. 그렇습니다. 억제를 통해서 정서를 제어하지 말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서라고 하는 정서적인 이런 말을 표현하죠. 정서적인 것을 어떤 외압에 의해서 또는 자기가 정해놓은 규칙에 의해서, 그래서 억제를 통해서 그 자연스럽게 그 마음에서 우러나는 그런 정서적인 문제들을 제어하려고 하는 그런 그 경우들도 있습니다. 잘 살펴보면요, 그런 게 사실 참 많죠. 그 대신에 그 염불을 한다든지 아니면 관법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아미타불을 부르면서도 극락세계나 그 다음에 부처님을 이렇게 이제 상상하는 그러한 마음의 어떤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 정서를 풀어가는 것 참 좋습니다. 저는 염불할 때 신도님들에게 그럽니다. 사찰에 다니는 그 사찰의 부처님을 기억하고 있느냐, 외우고 있느냐, 늘 자기가 다니는 어떤 그 원찰이 만약에 있다면 그 원찰에 자기가 주로 다니는 그 법당에 부처님을 환하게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키는 몇 자고 또 앉은 자세는 어떻다, 선 자세는 어떻다, 그리고 그 모습은 어떻다, 그리고 뭐 색깔은 어떻다, 그러한 것을 환히 외우고 있어서 그것을 떠올리면서 염불을 하라 그래요. 그렇게 해야 그것이 이제 관상염불이 됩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면은 염불이 훨씬 집중이 잘 되고 그렇습니다. 부디 여러분들이 다니는 사찰의 그 원찰, 거기에 좋아하는 부처님이나 보살상을 잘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걸 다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불자로서의 어떤 그 정서는 아주 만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불하십시오.